손흥민 몸값은 이적료만 1100억, 연봉도 1000억 가치, 총 몸값은 2000억 가치. 한국, 카타르 월드컵 최종 엔트리 26인 몸값은 출전국 중 22위. 2022 카타르 월드컵에 나서는 태극전사 26인의 몸값이 32개 출전국 중 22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독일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트란스퍼마르크트는 14일 한국 대표팀의 시장 가치를 1억 6,393만 유로로 책정했다. 국제축구연맹 랭킹은 28위인 한국은 몸값으로는 세계 33위에 올랐고 월드컵 출전국 중에선 22위다. 연봉 랭킹 순위 국가를 살펴보자. 1위에서 3위 순서는 1위는 잉글랜드이고 2위는 브라질, 3위는 프랑스가 차지했다. 한국과 함께 H조에 속한 포르투갈은 9억 3,700만 유로로 4위였고 10위 우루과이와 19위 가나도 적지 않은 몸값을 자랑했다. 선수 개개인의 면모도 화려하다. 출전국 선수들 중 몸값 1위는 1억 6천만 유로의 프랑스 공격수 킬리안 음바페다. H조에선 우루과이의 페데리코 발베르데가 7위, 포르투갈의 하파엘 레앙이 11위에 이름을 올렸다. 가나에선 토마스 파티가 3,800만 유로가 100위권에 턱걸이했다. 한국 선수단 내 몸값 1위는 단연 손흥민이다. 7천만 유로를 자랑하는 손흥민의 뒤를 이어 김민재가 3,500만 유로로 2위를 차지했다. 우리가 속한 H조의 전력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먼저 첫 상대인 우루과이는 아직도 루이스 수아레스와 에딘손 카바니가 버티고 있습니다. 이 둘의 조합은 지난 2010 남아공 월드컵 16강에서 우리 대표팀을 격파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국이 낯설지 않습니다. 여기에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다르윈 누네스는 노쇠한 공격진의 활력을 불어넣을 젊은 자원입니다. 2차전 상대 가나는 우리가 승리를 노려볼 수 있는 상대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뛰고 있는 조던 아이유와 아스날 중원을 책임지는 미드필더 토마스 파티가 핵심입니다. 또한 속속 합류 예정인 이중국적 해외파 선수들도 경계해야 합니다. 다만 조직력 부분에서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벤투호가 이를 어떻게 공략할지가 관심입니다.
마지막 상대인 포르투갈은 세계적인 축구 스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캡틴 완장을 차고 있습니다. 선수들 이름값만 놓고 본다면 단연 우승 후보급이라 해도 손색이 없고 실제 공격진 대부분들이 유럽 빅클럽에서 핵심 자원으로 활약 중입니다. 하지만 호날두를 비롯해 주전 선수들의 나이가 적지 않죠. 한국은 지난 월드컵 조별리그 최종전에서도 디펜딩 챔피언 독일이라는 대어를 잡았던 경험이 있어 포르투갈전에서도 힘을 내주길 바랍니다. 우리 한국 대표팀은 손흥민이라는 월드 클래스 공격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은 이제 전 세계 어딜 내놔도 자랑스러운 한국 축구의 보배입니다. 손흥민은 몸값 면에서도 H조 전체 선수들 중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축구 이적 전문 사이트 트랜스퍼마켓이 공개한 손흥민의 몸값은 7,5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1,065억 원에 해당하는 엄청난 액수입니다. 한때 9천만 유로까지 찍었던 손흥민의 몸값은 30대를 앞두고 있는 나이를 감안해 서서히 하락하는 중이지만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임에 분명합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몸값은 전 세계 축구 선수들 중 21위에 해당하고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11번째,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 H조 선수들 중 4번째로 높습니다. 오히려 포르투갈은 H조 몸값 랭킹 공동 2위인 베르나르도 실바가 공격을 진두지휘합니다. 1135억 원 몸값의 실바는 현재 제2의 전성기를 보내는 중이며 포르투갈의 모든 공격은 그의 발끝에서 시작됩니다. 벤투호가 실바를 철저히 봉쇄하지 못한다면 끔찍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베르나르도 실바와 함께 8천만 유로로 몸값 공동 2위에 올라있는 선수는 우루과이의 신성 페데리코 발베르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는 발베르데는 24살에 불과한 나이에도 불구하고 미드필더 지역에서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정도의 다재다능함을 뽐내고 있습니다. 발베르데는 스피드와 드리블, 킥력이 매우 뛰어나며 패스와 탈압박을 할 수 있는 개인기까지 현대 축구가 요구하는 육각형 미드필더에 가장 근접한 선수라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결정적 어시스트로 레알 마드리드의 우승을 이끈 장면이 아직도 선합니다.
빅클럽 총출동 손흥민, 레알 플러스 PSG 플러스 맨유 플러스 리버풀 플러스 첼시 플러스 뮌헨 관심. 유럽을 대표하는 모든 클럽들이 손흥민의 영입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리빙 레전드다. 2015년 입단 이후로 7시즌 넘게 토트넘에서 전성기를 보내고 있다. 이적 첫 시즌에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적응기가 필요했다. 하지만 두 번째 시즌부터 입지를 제대로 잡은 뒤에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
지난 시즌엔 득점왕까지 차지했다. 2021-22 시즌 손흥민은 리그에서만 23골을 기록하면서 아시아인 최초로 EPL 득점왕 반열에 올랐다.